안녕하세요. 오늘도 사금의 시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시편 74편입니다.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눠져 있죠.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반부에는 시인의 원망이 나와 있습니다. 시인이 왜 원망합니까? 시인의 상황이 최종적인 실패에 떨어진 것 같은 상황, 하나님이 안 계신 게 입증된 것 같은 상황이기 때문에 그래요. 이 상황의 그림을 본문에서 자세히 얘기하고 있죠. 어떤 풍경을 그려주고 있어요? 대적들이 예루살렘 성을 무너뜨리고 성전까지 들어가서 성전의 기물을 다 부셔버리고 성전을 불태워버렸어요. 거기에 멈추지 않고 이스라엘 모든 땅에는 회당을 다 부시고 회당을 다 불태워버렸어요. 그렇게 이스라엘 민족의 정체성을, 이스라엘 민족을 다 없애버리려고 하고 있고 그것이 성공하고 있는 상황을 본문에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이 되어져 있는데도 아, 그럼 하나님, 우리가 이 상황을 어떻게 바라봐야죠? 하나님, 어떻게 우리가 이 상황을 견뎌야 합니까? 라고 응답해 주세요 하는데도 하나님은 선지자를 보내지 않으시고 말씀하지 않으시고 응답조차 하지 않은 그런 상황 가운데 서 있습니다. 그렇죠? 한번 보세요. 대적이 내 삶을 다 황폐하게 했어요. 예루살렘 성이 무너졌다는 건 모든 국토가 이미 장악됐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내 삶은 황폐해졌어요. 근데 거기서 멈춘 것이 아니라 우리의 신앙을 조롱하고 무너뜨립니다. 성전을 불태우고 회당까지 다 불태웠어요. 그래도 내가 하나님께 간구를 하고 있어요. 뭔가 하나님 천사를 보내주셔서 살려달라는 것이 아니라 지금 이 상황을 어떻게 바라봐야 하는지라도 알려주세요 라고 간구하고 있는데 그 응답이 없어요. 그래서 아, 내 인생은 결국 이렇게 실패했구나. 내 신앙은 결국 아무것도 아니었구나 라는 생각이 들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시인이 서 있는 상황입니다. 본문을 보죠. 6절에 뭐라고 얘기해요? 이제 그들이 도끼와 철퇴로 성소의 모든 조각품을 쳐서 부수고, 그렇죠? 성소의 기물을 다 부수죠. 7절에 주의 성소를 불사르며 주의 이름이 계신 곳을 더럽혀 땅에 엎었나이다. 성전을 다 부숴버리고 거기 불태워버렸어요. 그 다음에 마음속에 이르기를 우리가 그들을 진멸하자 하고, 이것은 대적들이 이스라엘 보면서 하는 얘기죠. 다 없애버려야겠다 라고 하고 어떻게 해요? 이 땅에 있는 하나님의 모든 회당을 불살랐나이다. 모든 회당 다 불살랐어요. 그래도 불구하고 그런 속에서도 하나님, 우리가 이 상황을 어떻게 바라봐야 됩니까? 라고 우리가 그 마음을 먹고 있는데 9절에 그 간구를 하고 있는데 9절에 우리의 표적은 보이지 아니하며 선지자도 더 이상 없으며 이런 일이 얼마나 오래일지 우리 중에 아는 자도 없나이다. 여러분, 실제 예루살렘 성이 무너졌을 때도 예레미야와 에스겔이 함께 모여서 소망을 얘기하고 70년 뒤를 소망을 얘기했는데 지금 시인이 표현하는 것은 그것도 없다는 거예요. 뭘 어떻게 해야 될지도 모르겠다는 거죠. 그렇죠? 이런 비참한 상황 가운데 시인이 서 있습니다. 그렇죠?
이건 중요한 건 아니지만 실제 이 일이 벌어졌다는 얘기는 아니에요. 지금 시편이죠. 예루살렘 성이 무너졌을 때에도 선지자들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 상황이 그 상황보다 더 안 좋은 상황이에요. 그렇죠? 물론 이 시가 성전이 무너짐의 그림을 그려주기 때문에 이게 묵시적인 시가 되어서 이 시가 예루살렘 성이 무너졌을 때, 그리고 중간기 시대에 성전이 몰락했을 때 많은 유대인들에게 위로가 되고 그들이 이 시편을 붙잡고 기도했겠죠. 그런 면에서는 묵시적인 시이기도 한데 이 시 자체로는 뭐냐 하면 이거 자체가 시적 이미지죠. 그렇죠? 시인이 지금 이런 일을 벌어졌다라고 하는 역사를 기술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당하는 고통을 어떻게 표현할까? 내가 당하고 있는 고통의 무게를 표현할 때 내가 지금 당하고 있는 고통은 마치 나라가 멸망하고 성전이 불타고 회당이 불타는데 하나님께서는 아무런 응답도 주시지 않는 그런 상황에서나 느낄 만한 고통 가운데 내가 있어 라고 자기의 고통을 시적 이미지로 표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잘 생각하셔야 돼요. 아, 그럼 그런 일이 벌어진 건 아니네. 그럼 그렇게 안 힘든다는 얘기네가 아니라 그런 일이 벌어지는 것 같은 고통 속에 시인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일이 벌어지는 것 속에 있는 사람만큼의 고통이 있기 때문에 그 고통이 시인에게 있다라고 보셔야 되죠. 뭐 이건 시적인 거니까 중요하지 않지만 어찌됐건 그래서 시인은 이런 고통 속에 있어요. 모든 것이 무너지고 불타는데 하나님 응답조차 하지 않으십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시인에게서 뭐가 나와요? 원망이 나오는 거죠. 주께서 어찌하여 우리를 영원히 버리시나이까? 어찌하여 주께서 기르시는 양을 향하여 진노의 연기를 뿜으시나이까? 그렇죠? 하나님 어떻게 나한테 이러실 수 있습니까? 주의 기르시는 양에게 어떻게 진노의 연기를 뿜으십니까? 나를 영원히 버리십니까? 라고 얘기하죠. 그렇죠? 그러니까 그 전 단계들이 있었다는 거예요. 일이 하나님 더 이상 나빠지면 안 돼요. 더 이상 나빠지면 안 돼요. 더 이상 나빠지면 안 돼요. 라는 과정이, 하나님 예루살렘 성은 지켜, 막 그 과정이 있었다는 거죠. 그렇죠? 근데 결국에는 이렇게 돼버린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영원히 버리십니까? 라는 말이 나오는 거죠. 그렇죠? 그런 어려운 상황 가운데 시인이 서 있습니다. 그래서 시인이 원망하죠. 하지만 후반부로 넘어가죠. 시인은 원망해서 멈추지는 않죠. 시인이 이때 어떻게 합니까? 이게 정말 대단한 건데 우리가 배워야 되는 거고, 그렇죠? 시인이 어떻게 해요? 원론적인 믿음의 고백을 드립니다. 그렇죠? 이 시인이 어떻게 하냐면 12절에 이 상황에서 상황 변화 없어요. 하나님의 응답이 있는 것도 아닌데 하나님은 예로부터 나의 왕이시라 사람에게 구원을 베푸셨나이다 라고 얘기해요. 원론적인 믿음을 고백해요. 하나님은 왕이시다. 그래서 왕의 어떤 모습을 두 가지 얘기하냐면 두 가지 모습을 강조하는데, 첫 번째는 왕의 승리자이시다. 승리자이신 왕을 얘기하고, 또 하나는 주관자이시다. 주관자이신 왕을 얘기해요. 승리자이신 왕을 얘기하죠.
주께서 바다를 나누시고 능력으로 바다를 나누시고, 바다는 혼돈을 상징하죠. 그것을 능력으로 쪼개버리시는 걸 얘기하는 거죠. 그 다음에 용의 머리를 깨뜨리시고, 용은 사단의 상징성이죠. 악함의 상징성이죠. 선하신 하나님이 악함을 부수신다는 거죠. 그렇죠? 리워야단의 머리를 부수시고, 악한 것 중에 가장 강한 것이죠. 그것을 하나님께서 부숴드리신다는 거죠. 그래서 가장 원론적으로 보면 하나님의 천사가 악마를 이긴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선하신 하나님이 악에서 승리하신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 뭘 얘기해요? 하나님이 주관자시라는 걸 얘기합니다. 주께서 바위를 쪼개 큰 물을 내시며 주께서 흐르는 강을 마르게 하시며, 하나님께서는 여기서 물이 없다고 하는 상황에서도 물이 흐르게 할 수 있고, 물이 흐르고 있는 상황에서 물을 멈추게 할 수 있는 하나님의 주관자시라는 거죠. 낮도 주의 것이고 밤도 주의 것이다. 그렇죠? 주께서 빛과 해의 경계를 마련하셨으며 주께서 땅의 경계를 마련하셨으며 주께서 여름과 겨울을 만드셨도다 라고 얘기해요. 그렇죠? 그러니까 원론적인 고백을 들어요. 이 고백에는 뭘 담고 있어요? 하나님, 지금 내 상황만 보면 하나님이 왕이 없는 것 같아요. 왕은커녕 하나님이 없는 것 같아요. 하나님 왕이 아닌 것 같아요. 지금 내 상황 보면 하나님께서 실패하신 것 같아요. 패배자인 것 같아요. 사탄이 승리하는 것 같아요. 내 상황 보면 하나님이 주도권이 하나도 없는 것 같아요. 하지만 내가 상황으로 보지 않아요. 하나님은 왕이십니다. 하나님은 승리자이십니다. 하나님은 주관자이십니다. 그러니까 지금 내 상황은 그렇게 안 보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여전히 악한 자에게 승리하고 계십니다. 내 상황에서 하나님이 패배하는 것 같지만, 내 상황에서 하나님의 주도권을 어려운 것 같고 난 어둠 속에 던져진 것 같지만 이 어둠도 하나님의 주권 속에 있습니다. 낮도 주의 것이고 밤도 주의 것이니까 내가 처한 이 어둠도 하나님의 주권 속에 있는 것을 고백합니다. 라고 가장 원론적인 고백을 드려요. 그렇죠? 내 상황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 내 상황을 갖고 계속하는 거죠. 내 상황을 가지고 하나님을 해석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으로 이 상황을 바라보려고 하는 것이죠. 그렇죠? 그러면서 이제는 간구의 기도를 드리죠. 그래서 이 간구의 기도를 세 가지가 나오는데, 하나는 밑에 먼저 읽어보시면 18절에 여호와여 이것을 기억하소서 원수가 주를 비방하며 우매한 백성이 주의 이름을 능욕합니다 라고 얘기하고, 19절에 주의 맷비둘기의 생명을 들짐승에게 주지 마시며 주의 가난한 자의 목숨을 영원히 잊지 마소서 라고 얘기하고, 20절에 그 언약을 눈여겨보소서 무릇 땅이 어둡고 포악한 자의 처소가 가득하나이다 라고 얘기해요. 그렇죠? 그래서 학대받는 자가 부끄러이 돌아가지 아니하게 하시고 가난한 자가 굽힘과 주의 이름을 찬송하게 하소서 라고 이렇게 간구해 나가요. 그럼 이 간구에도요 뭐가 담겨 있냐면요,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담겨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 악한 자가 멸망하게 해주세요 라고 고백하는 건 뭐예요? 선하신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죠. 그렇죠? 그 믿음이 있기 때문에 악한 자, 얘네들 악하잖아요 라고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저희 힘든 거 안 보이세요? 라고 얘기한 건 뭐예요? 사랑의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죠. 그렇죠? 하나님 내 힘든 거 안타까워하셔.
내 힘든 거 가슴 아프셔. 나를 사랑하시니까. 사랑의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의미 담겨있죠. 세 번째는 뭐가 담겨있어요? 언약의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담겨있죠. 하나님 그 언약을 눈여겨보시옵소서. 하나님의 언약을 이루시는 분이잖아요. 우리의 영혼을 아름답게 만드시고 우리의 공동체를 하나님의 나라를 회복하신다는 언약을 하셨잖아요. 그 언약을 이루실 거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의 선하심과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하나님의 언약을 완성하신 그것을 믿는 믿음 가운데 뭐예요? 간구의 고백을 드리는 거죠. 그렇죠? 이게 시인이죠. 근데 이제 후반부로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내 상황이 아무리 어렵더라도 이 상황으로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이 상황이 어두울수록 가장 원론적인 믿음을 다시 한번 붙잡고, 하나님은 왕이시다, 하나님은 승리자시다, 하나님은 주관자시다. 그러니 하나님께서 이 어둠도 하나님의 주관 속에 있고 하나님께서 결국엔 승리하실 거다. 하나님은 선하시다, 하나님은 인자하시다, 하나님은 언약을 성취하신다. 그러니 내가 지금 버려져가는 이 현실 속에서도 하나님은 악한 자를 무너뜨리실 것이고 지금 힘들어하는 나를 긍휼히 여기시며 돌보실 것이며 그리고는 나에게 약속한 것들을 이루실 것이다 하는 그 원론적인 믿음을 가지고 간구해 나가는, 지금 이 현실로는 혼란스럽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믿음을 붙잡고 간구하는 것이 이 후반부에 담겨져 있습니다. 적용해 봅시다. 첫 번째, 여러분, 이런 날이 우리 가운데 없었으면 좋겠지만 인생에 하루 이틀 정도 이런 날이 찾아올 수 있잖아요. 그런 날을 위해서 74편을 기억하고 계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그날 이 시 자체가, 이 시인도 그 순간에 서 있었다는 것 자체가 우리가 큰 위로가 될 거예요. 아마도 예루살렘에서 포로로 끌려갔던 그 다니엘, 그리고 그때 포로로 끌려갔던 많은 에스겔과 함께했던 이스라엘 유대인들이 있잖아요. 그들이 그때까지는 이 시를 정말 깊이 모르다가 그때 정말 이 시로 정말 위로를 받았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이 시로 기도를 배웠을 거라고 생각하고. 그러니까 첫 번째는 이건 없으면 더 좋겠지만 혹시 이런 날이 오시면 시인도 그 순간에 섰었다라는 것 자체로 위로받으실 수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는 원망의 기도도 필요하다라는 것도 적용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이 상황이 주는 우리의 감정은 원망이잖아요. 원망으로 끝나면 안 되지만 원망으로 시작할 수 있어요. 하나님, 지금 제 감정은요 너무 원망스러워요. 하나님 영원히 저를 버리신 것 같아요. 어떻게 저한테 이러시다 생각이 들어요? 라고 여러분들의 감정도 하나님께 나누시는 것, 이 원망의 기도도 우리 가운데 필요하다, 할 수 있다 라는 것도 적용해 보셨으면 좋겠고요. 세 번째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여러분, 구체적인 응답에 너무 집착하지 않으셔야 됩니다.
어떤 때에는. 보세요. 지금 어려운 상황이어서 사람들이 기도를 한 거잖아요. 그런데 선지자도 없고 이런 일이 얼마나 우리 중에 얼마나 있을지 아는 자도 없나이다. 그러니까 이 상황을 가지고 하나님, 이 상황을 저희가 어떻게 바라봐야 되나요? 하나님께서 어떻게 인도하실 겁니까? 라고 구체적인 응답을 기도했을 때는요, 하나님의 침묵을 경험했다는 거예요. 이 사람들도. 그렇죠? 근데 우리는 그때 더 크게 좌절하기도 하거든요. 어려운 상황에서 주님 제가 어떻게 할까요? 막 이렇게 기도하는데 그 구체적인 응답이 없으면 아, 모르겠다. 하나님 없나 보다. 나 버리셨나 보다. 이렇게 될 때가 있는데, 여러분, 구체적인 응답에 너무 집착하시면 그 자체가 우리 신앙 위기가 될 수가 있어요. 구체적인 응답을 간구하셔야 하실 수 필요 있죠. 근데 간구를 해도 하나님께서 구체적인 응답이 없으시잖아요. 그러면은 그걸 좀 멈추고 원론적인 기도로 넘어가시는 게 중요해요. 원론적인 믿음의 고백. 내가 이미 가지고 있는 믿음의 고백을 가지고 그 관점에서, 그 view에서, 그 기초, 그 탄탄한 믿음의 기반에서 기도하는 것이 필요하다라는 게 세 번째고요. 그럼 탄탄한 그 기반이 뭐냐? 라고 하면 이미 얘기했던 거죠. 하나님은 왕이십니다. 하나님은 승리하십니다. 하나님은 주관하십니다. 하나님은 선하십니다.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은 언약을 성취하십니다. 이 근본적인 믿음을 붙잡고 하나님, 그러니 힘든 나를 긍휼히 여겨주세요. 하나님, 악한 저들을 멸망시켜 주세요. 하나님, 나에게 약속하신 그 소망, 언약을 통해서 봅니다. 나의 소망을 이루어 주세요. 하나님이 승리하실 거 믿습니다. 이 어둠도 주님의 손 안에 있는 것을 제가 믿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기도해 나갈 때 이해되지 않는 그 어둠 속에서도 우리가 이렇게 주님을 믿는 믿음을 붙잡고 나갈 때 우리가 그 어둠을 지나서 다시 하나님께서 보이시는 밝은 푸른 초장에 도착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우리가 어둠 속에서도 74편의 기도를 배워서 하나님과 함께 이 사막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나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